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이천이십일 서울 UN 평화유지 장관회의 특별전시회 행사 현장입니다. 디디피에서 열린 이 행사는 유엔의 대표 활동 중 하나인 국제평화유지활동과 관련이 있는데요. 이 분야의 최대 최고위급 정례회의가 열리는 것을 기념하여 만들어진 행사라고 합니다. 이번 서울 UN 평화유지 장관회의는 사 차 회의이며 아시아에서 열리는 최초의 회의이기도 하고요. 특히 올해 우리나라가 유엔 가입 삼십 주년을 맞이한 해인 만큼 더욱 뜻깊은 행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다고 하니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제삼 관 한반도 평화관인데요. 이곳엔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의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한반도 평화관은 한반도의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남북 간 삼십 년의 협력의 역사를 영상과 사진으로 구성한 곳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남북 유엔 동시 가입했던 순간부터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 최초 단일팀 구성, 남북 기본합의서 채택까지 한미 관계 발전의 역사를 전시해놨습니다. 이렇게 많은 기념비적인 행사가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베스트를 꼽는 행사가 있다면 이천십팔 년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화살머리 고지 전투 유해 발굴을 시작하게 된 계기이니까요. 여러분은 화살머리 고지 전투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천구백오십삼 년 육이오 전쟁 당시 강원도 철원에서 무려 네 번의 전투가 치열하게 벌어진 전투인데요. 당시 국군이 전투에 승리하면서 방어에는 성공했지만 많은 사상자 또한 발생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평양 남북 정상회담에서 군사합의서를 통해 디엠지 내 시범적으로 격전지였던 화살머리 고지에서 유해 발굴을 시작했고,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 일까지 이 년 반 동안 총 삼천구십이 점의 유해를 발굴했습니다. 이곳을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당시에 얼마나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는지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화살머리 고지 전투 발굴 유품 전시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함께 발견된 유품들을 보니 전쟁 당시 참혹했던 모습을 고스란히 담고 있으며 얼마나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에 쓰던 군모, 탄피뿐만 아니라 수통, 맥주캔, 볼펜 등 소지품들도 있네요.
직접 유품들을 보니까 마음이 먹먹해집니다. 어, 안녕하세요, 팀장님.
어, 예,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화살머리 고지 전투 발굴 현장을 보고 계시잖아요.
네.
어, 팀장님, 어, 육이오 전쟁에서 많은 전투들이 있었지만 이 화살머리 고지 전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어, 이 화살머리 고지 전투는 여기 보시면 화살촉의 모양으로 지형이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화살머리 고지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화살머리 고지 전투이군요.
이 일대가 철원평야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 네. 곳이라서 조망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매우 중요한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이 현장 보면은 되게 특별한 곳인 것 같아요. 여기가 어디죠?
네. 어, 지금 이제 화살머리 고지에서 이제 발굴을 하는 모습인데요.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방탄복과 이제는 방탄모를 착용한 공병이 예, 먼저 그 폭발물을 이제는 제거를 하고 전면에 걸쳐서 그 땅을 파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뭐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고, 거기서 유해가 확인이 되면 국방부 유해를 발굴 감식단에서 유해를 노출 발굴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지금 이게 실제 어, 발굴된 유해인 건가요?
예, 맞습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게 이제 사람의 허벅지뼈가 이렇게 나타난 모습이고, 그리고 그 다리 끝에 신고 있는 전투화, 당시 전쟁의 모습을 가장 좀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어떤 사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허벅지뼈군요. 그럼 이렇게 발굴된 유해들을 모아서 이렇게,
네, 저희가 이제 유해를 수습하게 된 후에는 간략한 그런 약식 제례를 통해서 일단은 후방에 있는 감식소로 옮기게 되고, 그 감식소에서 기본적인 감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지금 그럼 마지막 사진 같은 경우는 결국 이 발굴된 유해들을 신원을 확인한 후에 유가족의 품으로 돌아간 사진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저희가 발굴을 하고 거기서 유전자를 채취를 해서 이제는 유가족분들과 이제 비교하는 그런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최종적으로 그분의 신원이 확인이 됩니다.
얼마나 오래 기다리셨을까요? 진짜 칠십 년이 넘는 세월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칠십 년이라는 시간도 그렇지만 앞으로 우리가 왜 전쟁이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지를 아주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좋네요. 어, 이게 지금 보니까 어, 이게 실제 그 전투에서 발굴된 유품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 유품이 갖고 있는 의미가 상당히 큰데, 이 유품이 아군 것인지 적군 것인지를 판단을 해야지만 얘는 신원 확인 단계까지 갈 수 있는데요. 어, 이런 것에도 이제는 이름 같은 걸 새겨가지고 자신의 신원을 알렸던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와, 수통이 지금 이게 총알 자국들인 거잖아요.
예. 사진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실제로 이제는 이렇게 수통에 정말 한 발이 아니라 여러 발에 관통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전쟁의 치열함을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고, 어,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가 식기로 사용되는 반합이라고 하는 이제는 그런 식기에 사용되는 건데, 역시나 총탄 자국이 많이 있고, 이 첫 번째 숟가락 같은 경우는 에스티라는 영문자가 새겨져 있는데 네네. 어떤 분의 이니셜이 아니었을까.
어, 이렇게 많은 유품들도 나오고 이렇게 유해들도 나왔지만 아직까지도 묻혀 계신 많은 유해분들이 더 계시잖아요. 아, 그분들이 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팀장님 더욱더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파이팅! 감사합니다.
이 사진들은 금강산 전망대에서 바라본 금강산의 아름다운 사계절 풍경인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참혹한 전쟁터였다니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곳에 아직도 많은 분들이 묻혀 계시는데요. 빨리 어, 이분들이 유가족의 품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서울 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 특별전시회 현장 살짝 둘러보고 오셨는데요. 세계 각국 정상들이 모여 한반도 평화와 더 나아가서 국제평화를 위해 논의하고 전 세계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십이월 삼일부터 십삼일까지 십 일 동안 디디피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일 서울 유엔 평화 장관회의 행사에 많은 관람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한반도 평화관을 소개해드리면서 육이오 전쟁 당시 조국을 위해 생명을 바쳤던 호국 영웅 중에 십이만 삼천여 구의 유해가 아직까지 이름 모를 산에 묻혀있다는 사실을 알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러한 분들의 이름을 찾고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드리기 위해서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이 노력한 결과 지금까지 총 백팔십 분의 신원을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수습이 확인된 후에도 신원을 찾지 못한 호국 영웅의 유해를 가족 여러분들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유가족분들의 유전자 시료 채취 참여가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유가족의 유전자 시료 채취 참여 문의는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 대표전화인 일오칠칠 오육이오로 연락해 주시면 시료 채취를 위해 유해발굴감식단이 직접 찾아가거나 시료 채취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린다고 하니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